네, 생활숙박시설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가장 궁금해하시는 생활숙박시설의 기본 수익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표를 보시죠. 생활숙박시설은 주거 목적의 주택이 아닙니다. 숙박업 운영을 위한 상업용 시설인데요. 투자의 기본 원리는 이렇습니다. 본인 명의로 취득한 생활숙박시설용 부동산을 등기 절차를 통해서 내 소유의 부동산이 된 이후에 수익사업을 하기 위해 관할 세무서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런 후에 본인 명의의 생활숙박시설, 임대사업자가 낸 생활숙박시설을 위탁운영사에 임대를 주는 것입니다. 위탁운영사는 숙박업 등록을 한 사업자로서 소유주로부터 임차받은 각각의 호실들을 호텔의 형태로 운영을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숙박업 운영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운영을 해서 생긴 총 매출액에서 운영에 소요되는 각종 경비와 운영사의 마진, 그리고 로열티 등을 합친 관리비를 공제한 후에 남는 돈이 소유주들에게 돌아가는 수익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수익이 나는 만큼의 비례해서 매번 변동되는 월 임대료를 지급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아파트나 상가의 임대료 방식과 다른 점이면서 또한 생활숙박시설 투자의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수익이 적게 나면 월 임대료가 그만큼 적어지는 그런 리스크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생활숙박시설 투자의 가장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는 공실률을 최소화하면서 연 가동률을 높여서 안정적인 운영을 기대할 수 있는 운영사의 역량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투자의 각각의 상품들이 가지는 장점과 단점을 잘 분석해서 나에게 맞는 안정적인 상품을 고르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네, 잘 보셨나요? 기본적인 수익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생활숙박시설의 투자의 가장 핵심 포인트인 입지 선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